2000년생 친구 간의 우정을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정도 중요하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신의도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평생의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가식적이가 아니고 진실로. 왜냐고요? 이번 달에 친구하고 시시비비를 따질 일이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그동안 쌓아왔던 신임이 한순간에 깨질 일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겁니다. 88년생 내가 갖고 있던 것을 털어버리는 수준이다. 조심하셔야 돼요. 뭔 소리냐고요? 많은 사람들한테 내가 칭송을 듣고 있었는데 내가 혼자 잘났다고 떠들다 보니 그것을 내 스스로 털어버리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이달에는 말 조심하시고요. 행동 조심하십시오. 상호지간에는 아주 정확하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76년생 부부간에 너무 돈독한 사랑이 들어오고 뜻하지 않게 또 서로가 서로에게 신임을 갖게 되면서 금전운도 열리면서 또 문서 이동도 있고 문서도 들어옵니다. 그러니 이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더 애틋한 마음을 갖고 길게 길게 가세요. 문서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이동이 되면서 뒤음박질 치다 보니 금전운도 확 열리다 보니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할 일이 많습니다. 그 또한 자손하고도 좋은 일이 연결되어서 이 집은 행복할 일이 많겠습니다. 64년생 운은 들어오는데 몸이 많이 듣지 않니 어쩔까요? 이제는 마지막 운 아닌 마지막 운이 들어차고 있습니다. 근데 내 몸이 갑작스럽게 천근만근 돌덩이를 묶어놓고 가는 형국이다. 누가 뭐래도 건강을 잘 챙기셔야지 그 금전운도 제가 본인이 받을 수도 있고 모든 일사에서도 내가 견디고 나갈 수가 있는데 몸 단둘이 건강 잘 하십시오. 그게 최우선입니다. 특히 야간 운전 조심하세요. 잘 안 보이거든요, 시력이. 52년생 하는 것마다 노년에는 다 잘 된다 잘 된다 하는 소리를 듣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어요. 근데 맞습니다. 이제부터 부지런히 움직여보세요. 노년은 젊은 시절보다 더 행복하고 좋은 일이 많거든요.
글 쓰는 거 시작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누군가의 조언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것도 좋고, 왜? 이제부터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